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지역균형발전실의 양원탁입니다. 인재가 기업을 찾던 시대는 가고 이제는 기업이 인재를 찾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은 지역 경제를 지탱해온 제조업 일자리를 감소시키고 첨단 기업들은 인재를 찾아 수도권으로 몰리고 있는데요. 지역의 디지털 기술은 수도권과의 가치사슬 연계가 강화되고 있지만 현재의 초광역권 협력 사업은 이러한 기능적 연계 구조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고 균형 발전과 지방소멸 대응의 핵심인 지역의 산업 정책과 일자리 정책 역시 제대로 연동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해법으로 지역 간 기능적 연계, 즉 실제 산업 흐름에 맞춘 협력 구조를 제안합니다. 지역이 직접 주도하는 균형 발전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 전략이 지역과 지역이 서로 협력하는 계기가 되어 대한민국 전체가 함께 나아가는 길이 되기를 기대합니다.